네, 안녕하세요. 지금 미국 NIDDK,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NIDDK에 있는 물리화학연구소의 단일 분자 생물물리 섹션에서 visiting fellow로 있는 송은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NAR에 발표한 Single Mode Termination Phage Transcription Disclosing Bacterial Adaptation for Facilitated Initiation이라는 논문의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는 제가 서울대학교 물리천문학부 홍성철 교수 연구실에서 학위과정 하는 동안에 연구했던 내용으로 연구 내용입니다. 논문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연구 내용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신 브릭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파지 트랜스크립션은 이제 RNA 생성 과정에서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많은 생물 연구실에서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을 이용해서 mRNA 트랜스크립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DNA promoter가 있는 DNA template에 RNA polymerase와 NTP 제로를 넣게 되면 원하는 mRNA 트랜스크립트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요. 특히 이 과정에서 많이 이용되는 RNA polymerase가 T7 RNA polymerase나 S6 RNA polymerase와 같은 phage의 polymerase를 이용하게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전대미문의 팬데믹 사태 이후에 RNA 백신의 중요성이 대두가 되면서 기초연구뿐만 아니라 많은 산업계에서도 이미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파지 트랜스크립션은 사실 고전적이고 잘 풀려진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T7 RNA polymerase의 구조는 이미 잘 밝혀져 있고요. Single subunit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다른 생물계의 RNA polymerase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히 T7 RNA genome에는 terminator가 한 종류가 있는데 그 이름이 T5 terminator이고 이 T5 terminator는 hairpin 구조와 U-tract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구조는 phage의 숙주인 대장균의 intrinsic terminator와 유사하다는 점에서 흥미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hairpin 구조와 U-tract에 대해서는 그동안 이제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어가지고 파지 트랜스크립션은 이제 많이 연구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잘 쓰여진 많은 돌탑과 같이 그동안 아주 파지 트랜스크립션과 관련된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어 와서 처음에는 과연 이 많은 돌탑에 제가 하나의 돌을 던질 수 있을까라는 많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는 이제 제가 학부에서 바이러스학을 들을 때 보았던 하나의 그림이 떠올랐는데요. 이 그림이 저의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된 큰 motivation이 되었습니다. 이 그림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연구를 했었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학위 과정 동안에 이제 박테리아의 termination과 관련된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그중에 저는 rho dependent termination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진행하였고 이 연구 결과는 네이처 컴에 2022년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당시 영상은 이제 브릭에서 발표를 했었고 송은호 전사종결이라고 치면 해당 브릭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때 발견한 이제 스탠바이 터미네이션이 catch-up termination보다 느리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이 사실을 작년에 이제 NAR에 발표를 했었고 이 영상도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브릭의 유튜브에 또 찾아보면 같이 브릭에서 발표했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전임자인 강홍현 박사님도 이제 intrin termination과 관련된 좋은 연구를 진행했었고, 저희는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올해 초에 Biochemical Society Transaction에 이제 리뷰 논문 작성했습니다. 당시 저희 그 연구진의 가장 큰 메시지 중에 하나는 미생물의 전사 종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termination 메커니즘이 공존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아래 termination이 일어난 이후에 RNA polymerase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decomposing과 recycling이라는 두 가지 메커니즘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recycling termination 같은 경우에는 트랜스크립션이 이니시에이션, elongation 된 이후에 termination 된 이후에도 RNA polymerase가 DNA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recycling이 되면 그 terminator의 주변에 있는 promoter에서 reinitiation 되는 과정이 촉진된다는 것을 저희가 밝혔습니다. 특히 이 과정은 이제 single molecule 연구를 하지 않으면 이제 특정 molecule을 꾸준히 추적을 할 수 없어가지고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에서 확인할 수 없었던 새로운 메커니즘을 발견했다는 점에 당시에 의의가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에 좀 더 재미있는 하나의 데이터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그 저희가 실험한 결과가 3D에 비해서는 1D에 많이 피팅이 된다는 것도 밝힌 바가 있었고, 특히 이 1D diffusion을 하는 과정 자체가 이제 또 diffusion 하는 것 자체도 이제 어느 그 terminator에서 어떤 end 지점이 거리가 멀어지면 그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는 걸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연구를 하면서 생물정보학적으로 대장균과 바실러스에서 각 터미네이터에 가장 가까운 프로모터의 길이를 이제 관찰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이제 그 terminator의 경우에는 가장 가까운 promoter가 1000 base pair 미만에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이제 그 recycling termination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은 이제 terminator와 promoter 사이가 가까운 것과 연관이 있다는 저희 내부적인 insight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학부 때 배웠던 바이러스학 교과서에서는 좀 전혀 다른 내용이 하나 있었는데요. 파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숙주인 박테리아와 달리 가장 터미네이터가 하나밖에 없고 이 터미네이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프로모터 길이가 대단히 길었습니다. 당시 이제 T5 터미네이터의 위치와 G10 프로모터의 거리를 보면 1306 base pair로 대단히 긴 것, 그 E. coli 경우보다 대단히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설령 저희가 좀 더 확인을 해보면 일부 파지 같은 경우는 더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경우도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지아 같은 경우에는 그 lytic cycle에 들어가게 되면 RNAP 농도가 막 높아지기 때문에 1D, 3D, 1D diffusion보다는 3D diffusion이 유리하기 때문에 과연 recycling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사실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recycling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저희가 내부적으로 저희의 과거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미생물의 intrin termination의 경우에는 recycling이 우세하게 나타나고 박테리아의 이제 no dependent termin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recycling termination에 비해서 decomposing termination이 더 우세하다는 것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파지 트랜스크립션과 파지 터미네이션과 같은 경우에는 특정 인자가 관여를 하는 factor dependent termination에 비해서는 interim termination에 비해서 구조도 되게 유사하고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으로 필요하지 않지만 또 메커니즘이 또 interim termination과 유리하기 때문에 recycling 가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존의 bulk 실험이 아니라 저희 연구실에서 많이 진행하였던 single molecule assay가 필요하고 저희는 파지 트랜스크립션을 관찰하기 위한 single molecule assay를 그림과 같이 개발하였습니다. 이 기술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림과 같은 template DNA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template DNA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template DNA에는 바닥에 붙일 수 있는 붙이기에 필요한 바이오틴이 부착이 되어 있고 다른 한쪽 끝에는 DNA 위치를 관찰하기 위한 Cy5 dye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DNA의 일부 종류의 NTP와 RNA polymerase 넣게 되면 stalled elongation complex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 stalled elongation complex는 플러스 20의 멈추도록 저희는 디자인하였습니다. 이후에 NTP를 모든 종류의 NTP를 넣게 되면 그 termination이 일어나면 길이가 130의 RNA가 만들어지고 runoff를 하고 read-through를 하게 되면 길이가 170의 RNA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Single molecule 실험을 바탕으로는 이제 저희가 정확한 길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별도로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 에세이를 진행한 이후에 전기 영동을 통해서 길이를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연구의 가장 어려웠던 점은 앞서 말했던 Cy3 UTP를 넣는 점이 가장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파지 트랜스크립션이 Cy3 UTP를 활용한다는 점은 저희 연구실에 기존의 그 엄희수 박사님의 PNAS 논문을 통해서 이미 알려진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stalled elongation complex를 만들 때 어느 위치에 Cy3 UTP가 있는 것이 콤플렉스가 제일 잘 만들어지는 데 대해서는 아직 저희가 알지 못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다양한 DNA를 준비하고 실제로 어느 위치, Cy3 UTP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elongation complex가 만들어지는 비율을 관찰하였습니다. 그 결과 플러스 10의 Cy3 UTP가 있는 경우에 가장 잘 만들어졌고 이 결과는 E. coli RNA, phage T7 phage뿐만 아니라 SP6와 T3에도 통용이 되어서 저희는 이제 다양한 phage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single molecule assay를 다시 remind를 드리면 다 그림과 같이 elongation complex를 바닥에 붙인 이후에 모든 종류의 NTP를 넣게 되면 elongation이 다시 재개가 됩니다. 이후에 termination site에 도착을 하게 되면 termination pausing이 일어나게 되고 일부는 runoff를 한 다음에 DNA 말단으로 read-through를 하게 됩니다. 또 일부는 이제 termination site에 termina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희 실험은 이와 같이 모든 각 molecule의 형광세기의 변화를 시간에 따라 변하게 되는 형광세기의 변화를 관찰하게 되고 그 형광세기의 변화를 바탕으로 각 molecule이 runoff가 일어나는지 아니면 termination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먼저 decomposing termination이 일어난 trace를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먼저 이렇게 바닥에 stalled elongation complex를 만든 이후에 만들게 되면 초기에는 이제 Cy3 dye가 RNA polymerase 안에 내부에 있기 때문에 파이프가 일어나서 강한 세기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elongation이 시작이 되면 dye가 RNA polymerase 밖으로 나오게 되면서 이 파이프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Cy3가 사라지게 되면 termination이 일어나게 RNA가 떨어져 나가게 되고 Cy3가 신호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저희는 이제 트랜스크립션이 언제 시작됐는지 그리고 언제 마무리가 됐는지를 실시간 그 분자별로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runoff를 한 다음에 read-through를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경우는 아까와 같이 트랜스크립션 다시 시작을 하게 되면 먼저 RNA polymerase가 DNA 말단에 도달해서 DNA 말단에 있는 Cy5가 파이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또다시 이 경우에도 이제 RNA와 RNA가 떨어져 나가면서 파이프가 다시 사라지는 이런 trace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기준을 바탕으로 termination 인지 runoff를 판단을 하고 전체 molecule 중에서 얼마나 termination이 일어나는지를 바탕으로 termination efficiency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일단 먼저 T7 RNAP에 대해서는 T5, His, TR2, T500, SPC T5라는 종류의 이제 hairpin을 준비해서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T500에서 0.5%의 recycling이 나타나는 것 이외에는 decomposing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phage 같은 경우에는 single mode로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저희는 S6와 T3에 대해서도 이 실험을 진행하였고 이 경우에도 1% 미만으로 recycling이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T7뿐만 아니라 다른 phage의 경우에도 termination은 single mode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은 그 T7 RNAP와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2라고 해서 hairpin이 없는 경우에 termination이 일어나는 경우도 존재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는 이런 클래스 2는 다른 그 클래스 1인 경우와 좀 다른 termination 나타날 것으로 예상하였으나 실제로 실험해본 결과 그냥 일반적인 클래스 1과 클래스 2는 모두 비슷하게 decomposing termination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처음에 궁금했던 이제 recycling termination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제 의문 해결이 되었고요. 저희 여기서 멈추지 않고 추가적으로 kinetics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저희는 이제 각 RNA polymerase가 DNA 말단에 도달하는 end reaching time tau 2를 먼저 구하였고, 그다음에 그 termination 일어난 termination time tau t를 구하였습니다. 타우 2와 같은 경우는 트랜스크립션이 시작된 이후에 Cy5 파이프가 뜰 때까지 이 짧은 시간, 이 시간을 먼저 저희는 타우 2로 정의를 하였고, 타우 t와 같은 경우는 트랜스크립션이 시작된 다음에 termination 되는 이 시간을 타우 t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각 terminator에 따라서 그 타우 T와 타우 E의 분포를 관찰을 해보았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타우 E는 타우 E에 비해 타우 T가 모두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게는 타우 T가 타우 E에 비해서 5.7배, 5.2배 정도 크고 큰 경우에는 이제 타우 T가 타우 E에 비해서 23배 큰 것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저희는 이제 T3 RNAP와 XP6 RNAP의 경우에도 테스트를 한 결과 이 경우에도 모두 타우 E에 비해서 타우 T가 모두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타우 E에 대한 타우 T에 대한 어떤 그래프를 그린 결과 이제 여기는 이제 타우 E와 타우 T가 똑같은 경우에 대한 가이드라인인데요. 모든 경우가 이제 이쪽에 몰려 있는 걸 통해서 항상 타우 E에 비해서 타우 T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저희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termination이 일어나는 건 좋은데 이 termination이 일어나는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추가적으로 displacing 테스트라는 걸 진행하였는데요. 이 테스트는 이제 그 그림과 같이 패널 A와 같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트랜스크립션이 일어나게 되면 그 re-annealing이 되고 이 re-annealing에 의해서 앞으로 밀어내는 힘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 3base mismatch를 얻게 되면 이 re-annealing 과정이 방해가 되고 이 re-annealing이 방해가 되면 hypertranslocation displacing이 일어나는 termination의 영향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기존에 알려진 그 파지 트랜스크립션의 트랜스크립션 버블의 크기에 비추어 봐서 이 위치에 그 적절한 위치에 3base mismatch가 있을 경우에 termination efficiency가 크게 떨어지게 되면 이 termination은 displacing이 일어난다고 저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실험해본 결과 저희 그 트랜스크립션 버블의 크기에 맞는 그 위치에 termination efficiency 가장 많이 떨어지는 걸 통해서 displacing이 termination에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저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revision 과정에서 이제 reviewer가 또 제안해준 한 가지 실험을 해 보았는데요. Reviewer의 의견은 만약에 그 자연계에서 대장균 안에 이제 RNA, T7 RNA polymerase의 농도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산업계에서 그 RNA를 대량으로 생산할 때 RNA polymerase 농도가 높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 어떤 termination 영향을 받지 않겠냐라는 어떤 질문을 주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두 가지 경우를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는 이제 먼저 두 가지 경우를 상정을 해보았는데요. 하나는 이제 그 앞으로 쫓아가는 RNA polymerase에 뒤쫓아와가지고 co-direction하는 collision을 일으키는 경우 한 가지가 있고, 또 다른 경우는 그 버퍼상에 떠다니고 있는 RNA polymerase가 RNA polymerase physical contact를 하는 경우를 저희는 상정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이런 RNA polymerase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는 트랜스크립션 과정 도중에 RNA polymerase 추가로 넣어줘가지고 영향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델과 상관없이 그 RNA polymerase 추가로 넣어주더라도 termination efficiency에 큰 변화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tau termination 타이밍과 같은 경우에도 살짝의 분포의 차이는 있지만 유의미한 차이는 관찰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실험 결과로 봐서는 이제 저희가 그 버퍼상의 과량의 RNA polymerase가 있더라도 termination 과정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이제 그 take home message를 다음과 같이 정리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먼저 핵심을 먼저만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phage RNA polymerase 같은 경우에는 single mode termination mechanism이 일어나게 되고 그 경우는 이제 decomposing termination만 나타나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더는 저희가 kinetics 분석을 통해 가지고 termination이 일어날 때는 long 긴 inactive state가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우도 기존에 이제 bulk 실험에서 관찰할 수 없었던 hidden state를 확인했다는 점에서 저희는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phage 같은 건 single mode이고 박테리아 같은 저희는 이제 dual mode라는 것 점에서 차이가 난다는 점인데요. 이 점은 그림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에 진화적으로 볼 때 phage RNAP가 조금 더 원시적인 형태라고 한다면 phage RNAP와 같은 구조의 어떤 구조가 이후에 박테리아의 RNAP와 같은 구조로 진화를 하면서 두 가지 dual mode를 가졌다고 하는 게 저희 가설입니다. 먼저 그 이유는 이제 기존에는 이제 그 phage 수준에서 나타나지 않았던 이제 DNA 분포가 박테리아의 과정 또 진화가 되면서 terminator와 promoter 사이의 거리가 가까운 경우가 많아지게 되면 그 경우에 이제 reinitiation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recycling termination이 많이 나타난다는 것을 저희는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single molecule 실험을 통해서 하나는 single mode, 나머지 dual mode를 통해서 어떤 진화적인 흐름이 있지 않는가라는 어떤 한 가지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제가 학위 과정을 연구하는 과정, 학위 과정 때부터 꿈을 꿨던 것 중 하나가 분자순에 나타난 짧은 어떤 변화를 통해서 진화와 같이 긴 어떤 시간의 흐름을 볼 수 있다면 참 즐거운 연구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연구를 통해서 그 즐거움 한번 학문적 즐거움을 다 달성했다는 점에서 좀 저의 개인적으로는 되게 기쁜 연구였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단순히 그 생물물리학적인 기법을 이용하고 또 다양한 생물학적인 연구를 했을 뿐만 아니라 앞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생물정보학적인 어떤 연구 근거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모델을 발표했다는 점에서 좀 저희가 다양한 연구 경험을 할 수 있었던 좋은 연구였습니다. 네, 본 연구는 이제 저희 학위 과정 동안의 지도 교수님이신 홍성철 교수님과 카이스트에서 명예 교수님하고 있는 강청 교수님의 도움, 지도 아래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본 연구와 같은 경우는 저는 학위 과정 동안에 후배인 이제 한선 학생이 이제 공동 1저자로 참여를 하였고, 저희 연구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그 연구 처음 시작하는 과정에서는 연구실 선배인 엄일수 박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였습니다. 네, 초반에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